이제는 도로까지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이 빌라거든요. 빌라 주차장입니다. 한 1분 정도 거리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접근성이 좋습니다. 여기가 이제 빌라 끝이 길이 끝이거든요. 큰 도로. 그렇게 한 4m 정도 되겠지요. 회사까지는 큰 길이 조금 길이 있네요. 4m 도로가. 양동리도 앞으로 전원주택이 많이 들어서 그렇죠. 단독주택이 굉장히 많이 들어서 그렇죠. 왜냐하면은 양동리 직원이 하남 농공단지란 말입니다. 그래서 이 빌라가 괜찮은 빌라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괜찮고 앞으로 미래 성장성이 좋겠지요. 조용한 빌라고, 그리고 어머니 아버지 살기도 좋고 엘리베이터 있으니까, 그리고 운동하기도 좋고, 요 강변 산책로 있죠. 대학동 강변 산책로 잘 꾸며놨습니다. 그리고 마을 주차장도 한 두세 면 정도 되는 것 같거든요. 세 면 정도 되네요. 마을 주차장도. 근데 야간에 들어보면 아마 저 주차장을 못 쓸 수도 있으니까 걸어서 여기 걸어서 한 5분? 10분? 찔러가면 5분 정도밖에 안 걸리겠네요. 요리로 찔러가면. 그죠? 길이 없네요. 이쪽에는. 주유소 쪽으로 해가지고 걸어가면은 5분, 10분 정도밖에 안 걸립니다. 자, 여기부터 설명할 도야마을인데, 도야마을에서 왜 여기가 기똥차냐면은 여기서 조금만 더 걸어가면 하남 농공단지란 말입니다.
전방에 돌파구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마을 이름은 도야마을입니다. 도야마을, 도야마을, 도야마을.
전방에 높이 제한 지역입니다. 제한 높이 5m입니다.
여기서 조금만 더 내려가 보면 하남 농공단지입니다. 그러면 동선이 출퇴근 거리지요. 출퇴근 거리 5분 안쪽이죠. 기똥차지요. 저는 눈 감고 사야 되겠지요. 저 가격이면은 7,800짜리가 어디 있습니까? 솔직히 말해서. 여기가 한 1분 정도 거리 오면은 하남 농공단지입니다. 그래서 괜찮다는 말입니다. 괜찮고 앞으로 성장성도 좋고 가격 상승도 기대되는 아파트입니다.
전방에
주거단지가 있다고요? 주거단지 없습니다. 하남에는. 그래서 여기가 앞으로의 성장성이 크지 않을까 그리 봐집니다. 이 안에까지 들어가면 좋겠는데 시간 관계상 여기서 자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집 여기는 4층까지인데 엘리베이터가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폭도 뭐 어느 정도 될 거고 휠체어 충분히 다닐 수 있을 만큼 거리가 됩니다. 깔끔하네요.
고급 빌라지요. 수도권에 비하면은. 왜 그러냐면은 수도권에는 엘리베이터가 없거든. 김해 시내만 엘리베이터 없거든요. 주차 공간도 충분하지요. 4개 동이니까 한 면, 두 면, 세 면, 네 면, 다섯 면, 여섯, 일곱 면 정도 되게끔 주차 공간은 되어 있네요. 이런 식으로 충분할 것 같네요. 엘리베이터 있는 빌라라. 이 고급 주택이죠. 고급 빌라입니다. 고급 빌라. 김해 시내 가도 빌라에 엘리베이터 없습니다. 여기는 고급 빌라입니다. 고급 빌라. 엘리베이터 있습니다. 승강기. 그러니까 이 건축주분이 선수라니까요. 8개 8호실 정도 될 것 같은데 8개 딱 맞네요. 대당 가구당 한 대씩 되게 될 것 같습니다. 이상 촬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무의 신축 빌라입니다. 25평짜리입니다. 현관 입구지요. 신발장하고 깔끔하게 잘 처리되어 있습니다. 이 전문 업체에서 지금 시공해서 매매하는 겁니다. 위치도 설정을 잘 했고 입구 작은 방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 대피 공간 충분히 마련해 놨죠. 항상 제가 중요시하는 대피 공간. 이렇게 여기는 웬만하면 대피 공간을 놔두십시오. 다른 공간으로 쓰지 마시고. 왜냐하면 생명을 살리고 죽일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거실도 굉장히 넓게 빠져 있습니다. 이렇게. 근데 여기는 동간 간격이 좁아서 이쪽 블라인드는 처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블라인드 처리하면은 저쪽에 간섭이 아닐 거거든요. 그거는 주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거실도 넓습니다. 공간 설계를 진짜 잘 해놨다니까요. <clears throat> 안방입니다. 자, 희한한 곳 25평인데 욕실이 있습니다. 이렇게. 괜찮지요? 환상적이지요? 그리고 여기는 주방. 개방형이죠. 개방형. 25 공간이 좁으니까 개방형으로. 이거는 안쪽 작은 방. 안에 공주님들 방이지요. 안쪽 작은 방. 안쪽 작은 방에서도 view가 괜찮습니다. 이렇게. 괜찮지요? view가. 전원 view죠. 전원 view.
그리고 마지막에 보일러실, 이렇게 보일러실이죠. 여기에 수도꼭지 다 빼놨고 전기 다 빼놨습니다. 양쪽으로 다. 여기도 전기 빼놨습니다. 이렇게. 그렇게 25평 치고는 굉장히 공간 설계를 잘 돼 있어요. 전문 업체입니다. 이 업체도 굉장히 전문가고 사장님이 선순해요. 이게 현관 입구입니다. 안쪽 입구 작은 방, 그 다음에 공용 욕실, 그리고 여기가 안방이죠. 안방 안에 부부 욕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작은 방, 그리고 주방, 그리고 하이라이트, 이거는 거실이죠. view는 없습니다만 25평 주고 굉장히 공간을 잘 빼놨습니다. view만 상관없다면은 충분히 노려볼 만한 가격선이고 착한 가격이 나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신발장도 화이트톤으로 깔끔하게 처리되어 있죠. 이렇게 깔끔합니다. 그죠? 여기는 입구 작은 방, 그리고 공용 욕실이죠. 공용 욕실도 샤워 처리되어 있죠. 욕조 없습니다. 샤워 처리되어 있고, 그 다음에 서랍장, 그 다음에 욕조, 비데까지 설치되어 있네요. 비데가 설치되어 있죠. 이렇게 세팅을 다 해놨네요. 팔라고. 이 사장님이 선수락계네요. 거실에 뭐 이런 거는 잘 처리되어 있죠. 이런 식으로. 거실도 굉장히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소파 자리, 테레비 자리, 이런 식으로. 그리고 부부 욕실. 그 요쪽 view는 보이네요. 그죠? 거실 view는 없습니다. 그런데 안방 view는 조금 보입니다. 이렇게. 저는 view가 보이죠? 그리고 부부 욕실. 25평인데 부부 욕실이 있다. 환상적이죠. 30평 정도 되겠지요? 일반 아파트 정도 되면은 30평 정도 됩니다. 서브 처리해놨고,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30평 정도 됩니다. 그렇게네. <clears throat> 여기는 안쪽 작은 방, 공주님들 방이죠. 다용도실로 써도 되겠지요. 그 부부만 산다면은 주방 막혀 있으니까 여기에서 그 테이블 설치가 밥을 먹어도 될 것 같고, 식당으로 해도 될 것 같고, 그리고 여기는 공장도. <laughs> 전원비인데 여기 공장이 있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조금 상그럽게 상그럽는데 그래도 깔끔합니다. 괜찮고, 이거는 최근에 설치된 겁니다. 최근에 설치된 겁니다. 2024년도 설치된 거지요. 대성 콘덴싱 들어가 있죠. 전체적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현관입니다. 현관에서 들어오자마자 작은 방, 그리고 공용 욕실, 그리고 여기 쪽으로 돌아가겠습니다. 거실, 안방, 그리고 부부 욕실, 작은 방, 그리고 주방. 주방은 개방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바로 트이 났죠. 그리고 북쪽 베란다. 이 확장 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대피 공간은 어디 쪽으로, 작은 방에 보면은 대피 공간이 있습니다. 저런 식으로 마련되어 있죠. 그러니까 대피 공간 문제 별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이쪽에도 확장되어 있고 여기도 확장되어 있습니다. 입구 작은 방만 확장이 안 되어 있네요. 그렇게 그건 대피 공간이니까 최소 공간이니까 그런 식으로 세팅되어 있네요. 물건은 깔끔합니다. 가격도 착하고 부부 두 분이서 사는 게 딱 맞을 것 같습니다. 엘리베이터 있습니다. 이 장애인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휠체어 올라다닐 수 있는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습니다. 폭이 문제인데 그건 재어보시면 될 것 같고, 깔끔하네요. 집이 잘 지어놨네요. 사장님은 선수라니까요. 이 사장님은요. 저번에 동읍의 프라임빌도 이 사장님 작품이거든요. 회사 솜씨가 아닙니다. 빌라만 전문으로 지으시네요. 이상 촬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